어, 반갑습니다. 어, 우리 옆 사람에게 한번 인사해봅시다. 반갑습니다. 예. 예. <laughs> 예. 오늘 또 예배 승리합시다. 한번 인사해볼까요? 예배 승리합시다. 예. 어, 어쩌면 이 부 예배 그 어른들 드리는 예배보다 더 분위기가 딱딱한, 서로 막 인사 못하는. <laughs> 예. 그 시험이 다 끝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아직 안 끝난 학교도 있, 있나요? 아, 수, 아, 있네. <laughs> 예, 거의 끝났죠. 우리 한번 우리 수고했다고 한번 우리 박수 좀 쳐줄까요? 아, 시험 보는 게 보통 일이 아니죠. 예, 많이 힘들어요. 어, 또 오늘 어린이 주일로 같이 예배를 드리는데, 어, 우리 청소년들이 또 어린이가 아니라 가지고 또 여기도 끼지 못하고 저기도 끼지 못하고, 들어보니까 그 초등부 예배는 뭐 오늘 햄버거를 준비했고, 뭐 유년부 예배는 샌드위치를 준비했고, 중고등부도 준비했어요. 말씀을 준비했습니다. 말씀. <laughs> 그래서 말씀을 많이 먹고, 그 제가 그 어제 선생님한테 좀 부탁을 드렸거든요. 우리 렘넌트들 너무 시험 봐가지고 좀 고생했는데 좀 입에 뭐 사탕이라도 물려주세요 했는데 좀 준비했나요? 지인쌤 <laughs> 주머니 뭐 있어요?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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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으로 예, 먹여주시기 바랍니다. 어, 예, 우리 오늘 좀 말씀 좀 집중해서 같이 들었으면 좋겠어요. 어, 말씀 들을 때 여러분들 그 시험 끝나고 저기 다른 세상에 가 있지 말고 어, 조금만 제가 하는 이야기를 어, 집중해서 들어보세요. 그 제가 이번 주에 어떤 그 중학교 친구를 만났어요. 중학교 친구 한 명을 만났는데 이제 교회 다니는 친구는 아니에요. 어, 근데 이제 이 친구랑 이야기하는데 저한테 물어보더라고요. 이제 제가 제 뭐 직업이 뭔지도 몰라요. 그냥 교회 다니는 선생님 이렇게만 알지. 그래서 어, 선생님 왜 교회 다니세요? 저한테 물어보더라고. 교회 왜 가요? 그러니까 가지 말라는 식으로. 예. 그래서 어떻게 설명할 방법이 없잖아요. 뭐 이렇게 좀 통해야 이 친구가 좀 교회도 다니고 이렇게 예배를 드리고 하면 좀 이야기가 통하겠는데, 그래서 자기가 이제 하는 말이, 그 친구가 하는 말이 어, 자기는 그 신이라는 존재, 하나님이라는 것도 잘 몰라요. 그냥 신이라는 존재를 그딴 거 왜 믿냐고 이제 예, 그렇게 이야기하더라고요. 예. <laughs> 그 없다. 그 눈에 보이지도 않는 신 왜 믿냐. 그래서 어, 마치 교회 다니는 거 뭐 이렇게 종교 갖는 거 되게 이렇게 뭐 사이비 이단들이 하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이야기하더라고요. 예, 그래서 제가 그 친구한테 뭐 할 말이 없잖아요. 뭐 그렇다고 뭐 중학교 친구랑 저랑 스무 살 차이 나거든요. 그렇다고 싸울 수도 없고 야 씨 하면서 막 뭐 뭐라 할 수도 없고. 어 그래서 계속 듣고 있다. 그럼 너는 뭐 믿냐 물어봤어요. 제가 너가 믿는 거 뭐냐.
하니까 그 친구가 믿는 거는 그 외계인을 믿는데, 외계인. <laughs> 어, 지구도 이렇게 있는데 우주 저편 어딘가에 또 다른 생물체가 있지 않을까요? 어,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그 외계인이 있는 것 같다고 자기는. 그래서 대비를 해야겠대요. 그 외계인들이 나중에 지구를 침공할 건데 그거를 준비를 해야 됩니다. 예? 아, 저한테 하는 말이 아니구나. <laughs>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아, 이 녀석 어, 커서 어벤져스 되겠구나. <laughs> 예. 그러니까 자기는 이제 그런 걸 믿는 거예요. 그래서 마치 외계인이 어, 신이지 않을까, 또 이 뭐 지구를 창조하지 않을까, 되게 하여튼 복잡해요. 음. 그래서 제가 뭐라고 말을 못하고 그냥 그 친구 수준에 맞게끔 대화를 했어요. 어, 사실 근데 우리가 눈에 안 보이는 것이 어, 분명히 있는데 어, 눈에 안 보이지만 어, 중요한 게 많다, 이제 그런 이야기를 했거든요. 그래서 눈에 안 보이는 게 뭐가 있을까 해보니까 그 친구가 이제 어, 고민을 하다가 공기가 있어요 이러더라고. 공기. 그치, 눈에 안 보이죠 공기는. 근데 공기는 분명히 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오늘 이렇게 호흡도 할 수 있고 숨 쉴 수 있잖아요. 어, 아, 공기가 없는 것 같아 의심을 해본 적이 한 번도 없을 거예요 아마 우리는. 그냥 당연히 어렸을 때부터 공기가 있어, 뭐 보이지 않지만 그렇게 생각하죠. 그리고 또 눈에 안 보이는 게 뭐가 있을까 또 이야기해보니까 이제 그 친구가 뭐 마음이 있대요. 마음. 좀 이게 아름다운 단어를 쓴 것 같아요. 눈에 안 보이는 마음. 어, 그쵸. 마음은 안 보이죠. 여러분들 옆에 있는 사람의 마음이 보여요? 보이면 큰일 나요. 예. 아, 저 사람이 어떤 마음을 품고 있구나. 아, 저, 사, 저 선생님이 하나님을 안 믿고 있구나. <laughs> 어, 기도한다고 하더니 최영욱 선생님이 맨날 아홉 시마다 기도한다더니 다 뻥이었구나. 예, 만약 마음이 보인다면, 예, 다 들키겠죠. 근데 마음은 눈에 보이지 않지만 있어요, 없어요? 있잖아요. 예, 그래서 우리가 뭐 마음이 아프기도 하고, 뭐 마음의 상처를 받기도 하고, 뭐 그렇게 이야기도 하잖아요. 어, 마찬가지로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어, 반대로 굉장히 중요한 것들이 많아요. 눈에 안 보이지만. 어, 그리고 더 중요한 거는 어, 눈에 보이지 않는 영이 있어요. 영혼. 음. 그리고 뭐죠? 어, 영적인 세계가 반드시 존재해요. 이거는 눈에 보이지 않아요. 영이다 보니까. 그런데 분명히 실제하고 있어요. 이거는. 어떤 친구는 안 믿을 수도 있어요. 에이, 영적인 세계가 있을까? 없을까? 근데 그거는 내가 믿든 안 믿든 마치 공기 생각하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내가 믿든 안 믿든 반드시 실존하고 있어요. 실제 존재하고 있어요.
중요한 거는 이 영적인 세계 가운데 하나님은 분명히 살아계시고 내가 믿든 안 믿든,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가 반드시 있고 또 눈에 보이지 않지만 영혼이라는 존재가 있고, 그쵸? 또 눈에 보이지 않지만 악한 영, 사단이라는 흑암의 존재가 또 있어요. 그리고 눈에 안 보이지만 천국과 지옥이 있어요. 예. 여러분들 표정 보니까 예, 있나? 예, 제가 어떻게 보여줄 수 없지만 어, 성경 말씀에는 계속 강조하고 있어요. 영적인 세계가 지금 우리 앞에 있다, 존재하고 있다. 그런데 중요한 사실은 어, 사단은 눈에 보이지 않는 악한 영 사단은 어, 이 영적인 세계를 모르게 만들어요. 어, 좀 이렇게 무감각하게 만들어요. 좀 어둡게 만들어요. 무지하게 잘 모르도록. 분명히 영적인 세계가 있는데 그거를 못 보게 방해해요. 근데 어떻게 방해하냐? 다른 게 아니에요. 눈에 보이는, 좀 이렇게 표현을 해볼게요. 어, 세상의 것, 눈에 보이는 세상의 것들, 우리가 살아가는 이 천 세상의 것들, 여기에 어, 관심을 두게 만들어요. 음. 그냥 뭔가 사단이 나타나서 영적인 눈을 딱 어둡게 하고 뭐 가리는 그런 게 아니라 그냥 우리의 관심을 다른 데로 옮기는 거예요. 영적인 세계가 아니라 뭔가 세상의 것, 육의 세계로. 그래서 사람들이 어, 전혀 영적인 세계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전혀 모르고 살아요. 그리고 온통 어, 이 세상의 것에만 관심 두고 살아가요. 관심 가지고 살아가요. 그리고 이것이 마치 내 삶의 전부인 것처럼 붙잡고 살아가요. 여러분들 잘 들으세요. 제가 지금 드리는 말씀은 세상의 것이 그럼 필요 없다, 그 말은 아니에요. 예. 그 말이 아니라 무슨 말이냐? 영적인 세계가 반드시 지금 우리 앞에 실재하고 있는데, 존재하고 있는데 그 영적인 세계가 있다는 걸 전혀 모르고 그냥 이게 우리 삶의 전부인 것처럼 이것만 쫓아간다는 거예요. 예. 그래서 어, 베드로전서 오 장 팔 절에 우리 말씀 한번 띄워주실래요? 베드로전서 오 장 팔 절 우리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정신을 차리고 깨어있어라. 너희의 대적 마귀가 어떻게 해요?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고 있으니. 예. 한번 옆 사람한테 이야기해 주세요. 정신 차리고 깨어있어라.
어, 잠 깨라는 말이 아니에요. 사단은 자꾸 눈에 보이지 않게 영적으로 공격을 해오니까 영적으로 정신을 차리라는 거예요. 깨어있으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우리가 보는 성경에는 근신하고 깨어있어라. 왜요? 대적 마귀가 어떻게 해요? 우는 사자와 같이 지금도 두루다니면서 누구를 넘어뜨릴지, 누구의 관심을 바꿀지, 어떻게 저 친구의 상처를 건드려서 무너지게 할지 계속 그거를 찾고 있대요. 그 대상을. 그래서 이 영적인 세계를 모르면은 아무리 그 사람이 뛰어나고 훌륭하고 많이 배웠어도 결국에 성공한 사람이라 할지라도 살아가는 수준은 그냥 좀 심한 말로 어, 동물과 같이 살아가요. 짐승과 같이. 예. 아무리 많이 배우고 훌륭하고 성공한 사람이라도 영적인 세계 자체를 몰라버리면 짐승같이 살 수밖에 없어요. 짐승이 하는 게 뭐예요? 어떻게 살아요? 어떻게 살지? 짖고, 뭐지? 물고, 뭐 이런 식으로. 어, 먹고, 또 뭐 하죠? 자고, 또 싸고, 어, 싸야죠. <laughs> 싸야지. 어. 그런 식으로. 그냥 온통 세상의 것으로 먹고 자고 싸고 마시고 그게 세상에 내게 전부인 것처럼 살아갈 수밖에 없는 우리 인간의 수준인 거예요. 그런데 중요한 사실은 이거예요. 우리 렘넌트들이 반드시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집중해서. 그렇게 내가 관심 가지고 쫓아갔던 거, 그 세상의 것들이 뭐 물질이든 또 어떤 사람은 뭐 인기든 돈이든 뭔가 학위든 성공이든 중요한 사실은 뭐냐? 오늘 이걸 여러분들이 좀 많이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영원한 것은 없어요. 음. 한번 생각해 보세요. 세상의 것 중에 영원한 것이 있을까? 뭐가 있을까요? 이 세상에 눈에 보이는 것 중에 영원한 게 뭐가 있을까요? 우리 중고등부에서 누가 제일 잘생겼죠? 뭐라고요? 이성현? 비웃네요. <laughs> 장영희 선생님 좀 잘생겼, 저보다 좀 잘생겼죠? 예. 대학교 때 좀 잘생겼어요. 근데 지금 점점 얼굴이 변하고 있어요. 예, 얼굴이 세월을 정통으로 맞고 있어요. 피해갈 수 없어요, 이거는. 예. 영원한 건 없어요. 돈이 영원할까요? 돈은 있다가도 없어져요. 돈 많으면 불행해요. 지켜야 돼요. 더 벌어야 돼요. 예. 성공이 영원할까요? 아니요. 당장 뉴스만 틀어도 성공한 사람 영원하지 못해요. 실패한 사람들 굉장히 많아요. 한순간에 문제 때문에 무너진 사람도 굉장히 많아요.
다시 말해서 세상의 것은 영원한 것이 없어요. 아주 잠깐이에요. 아주 잠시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우리 렘넌트들이, 하나님의 자녀들이 세상의 거 그렇게 부러워하지 마세요. 세상에 성공한 사람, 좀 이렇게 잘난 사람, 잘 나가는 사람, 쉽게 말하면은 그런 친구들 별로 부러워 안 하셔도 돼요. 잠깐이에요. 성경에 나와 있어요. 악인의 성공은 잠깐이래요. 일시래요. 하나님의 정확한 전체의 섭리 가운데 그냥 아주 잠깐이에요. 영원한 것은 그게 아니래요. 우리 중고등부 렘넌트들, 그런 렘넌트들 있을 수 있어요. 저도 그랬어요. 인스타 보면서 부러워요. 와, 저, 저 사람 좀 부럽다. 와, 막 물건 다 가지고 있어요. 신발 너무 많아. 막 외제차, 뭐 아우디, 뭐 스포츠카 몰고 다녀. 보면 부러워요. 막 여자 한 명이 아니야. 세 명, 네 명. 저 부럽다고 안 했습니다. <laughs> 뭐 그렇게 돈 막 뿌리고 다니고. 그, 그 권투 선수 누구야? 뭐 파키아, 파키아오 말고 누구죠? 어, 메이웨더, 뭐 맥그리거 이런 거 그 사람 인스타 보면 굉장히 부러워요. 와, 저렇게 살면 행복하겠다. 막 집이 집 수준이 아니라 그냥 섬을 사요. 그 사람들은 섬을 사가지고 집을 지어요. 부러워요. 당장에 우리 친구들도 인스타 보면은 조금 나보다 잘난 친구들 보면 부러워요. 아, 쟤는 인싸인데 나는 조금 중싸, 똥싸, 똥싸 뭐 이런 거. 쟤는 잘 나가는데 난 좀 못 나가. 아, 쟤는 엄마가 돈이 많아가지고 이번에 좀 이렇게 양악도 시켜줬는데, 아, 우리 중학교는 양악 안 하죠. 뭐 쌍꺼풀 시켜줬는데, 아, 나는 왜 눈이 이럴까? 왜 이렇게 두껍까? 아침에 일어나면 안 떠져. 뭐 그런 거 부러워하지 마세요. 잠깐이에요, 잠깐. 내가 가지고 싶었던 물건이 있어요. 그것도 잠깐이에요. 제가 핸드폰을 샀어요. 아이폰 세븐을 샀어요. 에잇 나오니까 잠깐이에요. 또 새 거 사야 돼요. 또 다음 버전 사야 돼요. 돈도 마찬가지예요. 물질도 마찬가지예요. 인기? 인기도 잠깐이에요. 여러분들은 동방신기 모르죠? 동방신기 세대가 아니니까. 박유천은 알아요? 박유천이 미키유천이고 미키유천이 동방신기예요. <laughs> 우리 선생님들 막 공감하는 뭐 엑, 엑, 여러분들의 엑소 뭐 방탄이죠. 어. 근데 그렇게 인기 많고 잘 나갔던 박유천 씨가 잘 모르니까 예, 조남을 붙여야죠. 근데 지금 뉴스 보세요. 어때요? 마약으로 찌들어서 여자를 잘못 만나서 그래요? 아니요. 저는 원래 있던 문제라고 생각해요. 예. 한순간에 나락으로. 그리고 댓글들 보니까 다 그런 이야기. 와, 어쩌다가 얘가, 와, 어쩌다가 그 인기도 그렇게 많아가지고 지금 동방신기 인기요? 장난 아니었어요. 예, 진짜 뭐 엑소보다 좀 더 많았고 비티에스보다 좀 더 없었던 정도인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근데 어쨌든 그 사람도 잠깐 예, 여기까지. 이제 비티에스 건들면 좀 몰매 맞을 것 같아서. <laughs> 아무튼 그래요. 인기도 잠깐, 차 잠깐이에요. 영원한 건 없어요. 영원한 게 뭐가 있을까요? 생각해 보세요. 내가 사랑하는 사람 영원할까요? 이것도 조금 위험한 이야기입니다. <laughs> 영원해요? 영원하지 않아요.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예, 사람 바뀌어요. 질려요. 또 바꿔야 돼. 물건 바꾸듯이 다른 사람은 또 바꿔야 돼. 예. 사랑 영원할까요? 사랑도 바뀌어요. 영원할 것 같던 그 사랑도 그 연애하는 친구들이 인스타에 영원한 영원, 샵 영원 사랑 해놓고 했는데 그 사랑도 다음에 되면 다른 여자로 바뀌고, 사랑도 내 이익 따라서 유익 따라서 바뀌어요. 내게 손해오면 또 바꿔요. 영원한 건 없습니다. 예. 영원한 사랑, 여러분들이 인스타에 자랑하고 싶은 거는 이해를 해요. 근데 자랑하지 마세요. 예, 영원한 사랑, 저는 그 인스타에 우리 렘넌트도 한 번씩 올리는 거 보면 무서워. 예. <laughs> 아, 저거 분명히 또 바뀔 건데, 어, 군대 갔다 오면 달라져 있을 건데, 뭐 이런 거. 음. 근데 영원한 건 없어요. 사람도 마찬가지예요. 사람의 마음도 영원할 것 같지만 변해요. 부모님이 자녀를 향한 마음 영원할까요? 영원할까요? 우리 부모님만큼은 절대 나를 버리지 않아. 근데 뉴스에는 아이들을 버리는 부모님 많아요. 예. 어떻게 저럴 수가 있지? 근데 마음이 그래요. 변해요. 영원한 게 없다는 거예요. 영원한 게 없이 이렇게 메시지를 마치면 아주 암담해요. 그런데 영원한 게 있대요. 성경에서 영원한 것이 있어 소망이 있다고 말씀하세요. 그 소망이 뭐냐? 우리 말씀 띄워주실래요? 그 다음 말씀. 창세기 십칠 장 칠 절에 보니까 영원한 것이 있다. 한번 우리 읽어봅시다. 시작. 내가 내 언약을 나와 너 및 네 후손 사이에 대대로 세워 영원한 언약이 되게 하고 너와 네 후손의 하나님이 될 것이다. 예. 성경 하나님 말씀에는 뭐가 영원하냐? 하나님과의 약속, 언약이 영원하대요. 예. 이 언약은 절대 변하지 않는 진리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음. 그 하나님의 언약이 무엇이냐? 오늘 말씀에는 내가 너의 하나님이 될 것이야.
내가 너와 함께 할 거야. 그리고 내가 너로 하여금 증인으로 세울 거야. 그 언약 영원하다고 말씀하세요. 변하지가 않아요. 지금 내 수준 봤을 때는, 지금 내 상태 뭔가 망가져 있는 내 모습, 뭔가 수준이 안 되어 있는 그런 모습들 보면은 증인 할 수 있지만 그거는 내가 세운 약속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일방적으로 세운 약속이에요. 내가 너를 증인으로 세울 거야. 아브라함이 뛰어나서 수준이 높아서 증인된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렇게 세우신 거예요. 그게 하나님의 언약이에요. 성취되어지는 언약. 그래서 절대 변하지 않는 이 하나님의 말씀만이 우리 인생의 기준이 돼요. 말씀이 서라하면 서는 거예요. 말씀이 가라 하면 가는 거예요. 우리는 말씀 따라가는 인생이에요. 그게 영원한 인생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말씀 볼까요? 히브리서 우리 한번 읽어봅시다. 두 번째 영원한 게 뭐냐? 읽어봅시다. 시작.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한 분이다. 뭐가 영원하다고요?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가 뭐죠? 우리에게 주신 이 복음, 이거는 영원하대요. 변하지가 않는데요. 잠깐 있다가 없어지는 게 아니래요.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이 복음의 진리, 하나님 만날 수 있는 길, 우리에게 주신 살아날 수 있는 이 생명의 소식 복음은 절대 영원토록 변하지가 않대요. 그래서 그 그리스도의 복음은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과거, 현재, 미래도 동일한 그리스도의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그래서 이 그리스도 아니고서는 누구도 하나님께 나올 수가 없어요. 그 진리는 절대 변하지가 않아요. 절대 변하지 않는 복음. 그리스도께서 왕으로, 선지자로, 제사장으로 오셨어요. 보이지 않는 이 흑암의 세력의 머리 계급박을 완전히 깰 참 왕으로. 그리고 우리의 힘으로 절대 하나님을 만날 수 없는데 친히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하나님 만날 수 있는 길을 죽음으로써 열어주셨어요. 십자가에서. 그리고 우리의 모든 과거의 죄의 문제, 우리가 앞으로 지을 또 죄의 문제, 우리가 오늘 또 짓고 있는 죄의 문제, 그 모든 죄의 근본 죄의 문제를 다 끝내셨대요. 우리를 그래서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기셨대요. 그 복음은 영원하다고 말씀하세요. 그리고 또 영원한 게 뭐가 있을까요? 그 다음 말씀요. 한번 읽어봅시다. 좀 길지만 굉장히 중요한 말씀입니다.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내가 진정으로 진정으로 너희에게 말한다. 나의 말을 듣고 나를 보내신 분을 믿는 자는 영생을 가지고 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니 그는 이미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졌기 때문이다. 아멘. 아멘. 우리 아멘으로 화답하세요. 말씀 앞에.
내가 진정으로 진정으로 너희에게 말한다. 뭐예요? 쉽게 말하면 진짜 리얼, 진짜 백 퍼센트 팩트 중요하다 이거예요. 어, 진정으로 얼마나 중요해서 진정으로 진정으로 이렇게 두 번이다. 뭐래요 그게? 그리스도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나 그리스도를 보내신 분을 믿는 자는, 하나님을 믿는 자는 뭐를 얻는다고요? 영생. 영생이 뭐예요? 영원한 생명을 가지고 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니 그는 이미 어디서 옮겼다고요? 죽음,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졌느니라. 아멘. 음. 영원한 생명을 하나님께서 주시겠대요. 이 그리스도, 이 복음 믿는 자들에게 영원한 생명. 이거는 변치 않아요. 영원해요. 어, 전도사님 그러면 영원하다는 게 절대 죽지 않는다는 건가요? 그게 아니죠. 예. 그 말이 아니라 평생 내가 죽지 않고 건강하게 산다는 그 말이 아니라 그 육신의 것은 죽어버리지만 내가 죽음의 권세에서 어디로 옮겼다고요? 생명의 권세로 옮겼다는 말이에요. 그 영원한 생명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영적인 신분을 바꾸는 그 영생을 주셨다는 거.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영원한 것을 기억하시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렇다면 나는 어, 영원한 것에 관심을 두고 있는지, 영적인 존재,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된 나는 지금 어디에 관심을 두고 어디에 마음을 두고 어디에 내가 중심을 두고 살아가고 있는지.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이 두 가지를 하시면 좋겠어요. 첫 번째는 이 영생을 가지고 뭐 할 수 있어야 되냐? 어, 분별할 수 있어야 돼요. 뭐를요? 내가 지금 관심 가지고 있는 거, 내가 지금 마음에 두고 있는 거, 이게 영원한 것일까? 그것을 분별할 수 있어야 돼요. 영원한 것과 그렇지 않은 것을 분별할 수 있어야 돼요. 이것만 분별할 수 있다면은 답은 쉬워요. 그러겠죠? 간단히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영원한 것을 구분할 수 있다면 혹시 여러분들에게 지금 있는 문제 영원할까요? 문제 영원하지 않아요. 예, 문제도 영원하지 않아요. 예, 영원한 건 그게 아니에요. 문제가 아니라 따로 있다고 말씀하세요, 오늘. 그래서 여러분들이 영원한 것이 무엇인지 그렇지 않은 것이 무엇인지 분별할 수 있는 지혜 어, 있으셔야 돼요. 어, 그래서 여러분들이 문제 앞에 전혀 영원하지 않은 문제 앞에 걱정하거나 염려할 필요 없어요. 어떤 친구는 작은 문제 앞에 마치 하늘이 무너지듯이 이게 평생 갈 것처럼, 이 문제가 평생 나를 따라올 것처럼 고민하고 걱정하는 친구들 많아요.
아, 감사합니다. 조금 집중력을 더, 더 또 예, 북돋아주네요. 예, 살짝 떨어질 뻔했는데, 예, 왕준아 thank you. 어. 설마 알람이? <laughs> 어? 주일 알람을 이 시간에. 예. 아니면 그런 걸 수도 있어요. 내가 이 시간에 좀 좋을 것 같으니까 알람을, 예, 메시지에 집중하기 위해서. 어쨌든 두 번째로는 분별할 수 있는 지혜와 여러분들이 뭐 해야 되냐? 어, 결단할 수 있어야 돼요. 음. 지금 세상에 많은 사람들은 영원하지 않은 것에 목숨 걸고 거기에 내 일생을 투자하고 살아가는데, 영원하지 않은 잠깐의 것에 내 돈도 내 힘도 내 물질도 시간도 다 투자하고 살아가는데, 나는 영원한 것에 뭐 하겠다? 어, 집중하겠다라는 결단. 함께 어, 우리 렘넌트들이 가지고 가셨으면 좋겠어요. 말씀을 정리할게요. 여러분들이 오늘 말씀 중에 생각해 보세요. 나는 지금 어디에 더 마음을 두고 살아가고 있는지, 그게 영원한 것인지 그렇지 않은 것인지. 여러분들이 오늘 말씀 들으면서 생각해 보세요. 나는 지금 무엇을 따라가고 있는지, 그 따라가고 있는 게 영원한 것인지 그렇지 않은 것인지. 하나님은 우리에게 영생을 주셨습니다. 영원한 생명을. 그리고 지금도 성령으로 나와 함께 하세요. 임마누엘로. 그래서 여러분들의 관심, 여러분들의 마음, 여러분들의 즐거움을 영원한 하나님께 두세요. 예. 시편 일 편 이 절 말씀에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다시 말해서 여호와의 하나님의 말씀을 기뻐하여 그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예. 아침과 저녁으로 계속 생각한다. 하나님 말씀을 이십사 한다. 이렇게 나와 있어요. 예. 내가 영원한 하나님 말씀을 즐거워한대요. 어, 이 시편 일 편 기자는 즐거움을 어디에 뒀죠? 잠깐의 거, 악인이 서는 거 거기에 둔 게 아니라 영원한 것에 뒀어요. 영원히 변치 않는, 그게 뭐라고요? 하나님 말씀 언약 앞에 하나님께 뒀어요. 그 말씀을 즐거워하고 그래서 계속 생각하고 또 생각하고 그게 기쁜 거예요. 그 사람은. 그게 즐거운 거예요. 그거 하는 게. 하나님의 이십, 말씀을 이십사 생각하는 게 그게 너무 즐거운 거예요. 예. 정확하게 분별하고 결단한 사람이었겠죠. 그렇다면 묵상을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건 다음 주에 나누겠습니다. 같이 기도합시다.
어, 여러분들 오늘 말씀 중에 다 기억 못하, 못해도 괜찮아요. 어, 한 가지는 어, 영원한 것이 무엇일까? 또 영원하지 않은 것이 무엇일까? 어, 오늘 말씀 속에서 한번 깊이 있게 우리 중학교 일 학년 친구들도 마찬가지로 좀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말씀 붙잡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